자이번엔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서는 캡컷을 이용을 해서 컵 편집까지를 배웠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사운드에 대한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캡컷을 다시 한번켜줄 건데 이 작업을 하다가 중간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작업을 중단해야 될때 그때 우리가 보통 컴퓨터는 세이브를 하고 다시 이어서 하잖아요. 근데 이 캡컷이란 프로그램이나 혹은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영상을 편집하는 어플들은요. 중간에 컨트롤 레스를 눌러서 세이브하는 그런 과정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세이브가 되느냐면요. 그냥 편이 쓰다가 그냥 얘가 만약에 이 닫혀 버렸잖아요. 이렇게. 닫혀도 그냥 다시 켜면 돼요. 다시 켜면 과거에 작업하던 것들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터치를 하면 또 열립니다. 그러니까 자동 저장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작업을 하다가 폰 배터리가 다 돼서 뭐 죽어 버리거나 혹은 뭐 크래시가 나거나 해도 크게 상관없다는 거예요. 겁먹지 말고 편집 마세요. 자, 아까 전에 우리가 했던 것들이 이렇게 세 가지 소스를 가지고 총네 컷으로 반복해서 영상을 하나 만들었죠. 자, 여기다가, 어, 이게 심심하니까 이게 플레이에서 들어보시면요. 뒤에 자본만 막 나고 소리도 하나도 안 나고 심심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영상에 백그라운드 뮤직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게 어디 있느냐면요. 화면 하단에 여기 오디오라고 돼있죠. 여기가 소리를 관장하는 부분이거든요. 자, 오디오를 터치를 하고요. 앞에서부터 사운드 편집 효과, 추출, 녹음이 있는데, 자, 여기서는 백그라운드 뮤직, BGM을 넣으려고 하면 사운드를 누르면 돼요. 자, 사운드 터치하시고, 위에 보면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죠? 자, 거기서 적당한 거 하나 고르시고, 그 다음에 내, 네, 만약에 폰에 있는 걸 쓰고 싶다 그러면, 사운드 삽입, 장치내 사운드, 뭐 이런 걸 고르시면, 안에 있는 소리를 쓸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 있는 소리를 쓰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누르면 돼요. 그럼 여러 가지가 나오죠? 자 나는 뭐 이거 들어보고 싶다 터치를 하면 뭐 이런 소리가 나와요 집어넣고 싶으면 여기 플러스 버튼 누르면 그냥 쏙 들어가 버립니다 자 그리고 들어가는 기준은 어디가 되는지 하면 여기 현재 위치 표식이 있죠 여기 기준선 이 기준선부터 들어가니까 배경음악은 처음부터 들어가면 되겠죠 제일 왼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맞춰 놓으시면 돼요 자 그럼 다시 사운드 눌러주고 자 이번에는 폰에 있는 걸 한번 써볼까요 제 폰에 그, 미리 유튜브에서 음악을 좀 받아놨거든요. 무료 음악을. 그래서 그걸 사운드 삽입으로 한번 해볼게요. 눌러주시고, 장치내 사운드 골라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원하는 걸 그냥 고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주의할 거 하나가, 안드로이드 폰은 그냥 파일을 폰에다가 다운받기만 하면 막쓸수 있어요. 그런데, 어, 아이폰 같은 경우는요, mp3 파일 같은 거 있죠. 이걸 함부로 막 집어넣거든요. 그래서 아이튠즈를 통해서 집어넣어야지 안에 넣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요. 이게 약간 좀 틀린 점. 그래서 지금 만약에 아이폰으로 이걸 따라하고 있으신 분들은요 여기에 지금 사운드 삽입이라는 부분에 제가 제공해드린 음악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거는 컴퓨터에서 직접 이제 넣어야죠. 아니면 뭐 그게 그럴 수 없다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음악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요 한번 들어볼까요? 소리가 좀 작게 들리네요. 뭐 이런 음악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거는. 뭐 이런 음악이 일어나있거든요? 어, 저는 이 음악이 좀 좋은 것 같아요, 형태에서 자, 멈추고 플러스 누르면 들어갑니다 자, 또 안내 말씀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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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자, 여기서요 플레이에서 들어보시면 소리 나와 어? 지금 무슨 소리죠? 갑자기 소리가 나오라니 네, 맞아요 촬영할 당시에 제가 떠들었던 목소리죠 왜냐, 왜 떠들었느냐 나중에 소리를 없앨 거라고 생각을 하고만 자, 그럼 소리를 없애볼까요? 소리를 없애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괄적으로 여기 있는 모든 영상에 포함되어 있는 소리를 한꺼번에 없애고 싶을 때는요. 제일 앞에 있는 여기 클립 오디오 음소거라고 되어 있죠. 얘를 누르면 쫙다 없어져요. 전부 다. 이런 방법이 있고, 혹은 한 놈만 선택을 해서, 한 클립만 선택을 해서 밑에 보면 볼륨이라고 있어요. 터치를 하면 볼륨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만 소리가. 이런 방법도 있다. 라는 거죠. 전 일단 다 끌게요. 앞에 거 눌러서 한꺼번에 싹다 떠버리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 상태에서 플레이해서 들어보면, 네, 잡음이 전혀 안 나오고. 오케이. 좋아요. 자, 이까지 해서 이렇게 볼륨을 넣는데좀 약간 시끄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자, 다시 밑에 있는 사운드만 터치를 해서 볼륨 버튼 눌러주시고, 아까 볼륨 버튼 어디 있었죠? 터치하고, 여기 눌렀죠? 자, 눌러주시고, 볼륨을 한 절반 정도로 이렇게 깎아 버리겠습니다. 어, 이 정도가 딱 듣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자 멈추고 자그럼 여기 이제 다 들어갔죠. 자, 그런데 음악이 처음 들어갈 때 너무 세게 빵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좀 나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놀랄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이번에는 이 음악 시작하거나 음악이 끝날 때 서서히 시작해서 서서히 끝나는 그런 옵션 한번 넣어보죠. 자 페이드 눌러주시고요. 자 페이드인 처음에 들어가는 구간입니다. 들어갈 때, 한 2초 정도, 2, 3초 정도 여유를 주고, 서서히 커져라. 그리고 음악이 없어질 때도, 한 3초 정도 여유를 두고 서서히 사라져라. 라는 옵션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한이 정도까지만 넣으면 될게요. 자, 그러면, 처음에 시작할 때요. 천천히 이렇게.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끝날 때, 어이구, 여기까지 엄청 기네요. 그죠? 영상이 없는데. 자, 그럼 잘라주면 돼요. 영상이 끝나는 위치에 잘 맞춰서. 근데 잘 맞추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럴 때는. 여기 뒤로 대충 제껴서 여기를 터치를 하시면 봐봐요. 뒤로 대충 맞췄죠. 그리고 앞에 있는 영상 클립 여기 있는 영상 클립을 터치를 하시면 쫙 거기까지 맞춰줍니다. 자이 상태에서 밑에 있는 오디오 터치하시고 자 여기서도 분할 뒤에 거 선택하시고 삭제 자 그렇게 하면 음악 잘 나오다가 툭 끊어지는 느낌 날 거잖아요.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자 페이드 기능을 써주시면 서서히 볼륨이 줄어드는 느낌이 날 거니까 보이고 케이스북이 왔어요. 자, 좀 어색한 부분들을 많이 없애줄 겁니다. 자, 끝에 가서 들어보시면, 자, 음악이 이렇게 잘 나오고 있다가, 서서히 줄어드는 그런 효과를 낼수 있어요. 자, 괜찮죠? 자, 여기까지 해서, BGM 삽입하는 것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다가, 어, 이 영상에 대해서 소리가 이렇게 나레이션을 제가 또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나레이션을 여기다가 한번더또 집어넣는 작업을 해볼 거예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BGM 넣는 것까지는 마무리를 하시고요. 이어서 나레이션 넣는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